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세력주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세력주 분석을 해드리고요. 저는 양자 컴퓨터 이런 것들 관심 가지라고 말씀드렸었죠. 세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서 급등 수익 드리고 있는데 이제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혹시라도 이렇게 갔다가 눌리면 그때 이제 스윙으로 가져가시고 지금은 이제 단기 단타 관심 가져야 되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AI 관련주들 여기 영상에서 보면은 AI 관련주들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들 다 해드렸죠. 루닌, 뭐, 그리고 뭐, 이스트 소프트, 뭐, 폴라리스 오피스 뭐 이런 거 해드렸었죠. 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뭐 이런 것들 아직 안 끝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상반기 주도 섹터 다 관심 가져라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조선주들, 현대중공업 이런 거 다 요런 밑에서 해드렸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 이 영상을 보시고 상반기 주도되는 섹터 바이오, 조선, 그리고 AI가 top pick이라고 했습니다. AI top pick이고 그 다음에 전력기기 관련주들 한번 관심 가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것들 위주로 이 영상을 다시 보세요. 여기 영상을 다 보세요. 보시면은 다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양자 컴퓨터 지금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지만 예를 들면은요, 지금 양자 컴퓨터 관련주 여기 어디 있죠? 블록체인. 자, 엑스게이트나 얘네들 이제 다 요런 자리에서 해드렸습니다. 요런 자리에서 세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쌌는데 혹시라도 이렇게 눌리면은 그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 지금 따라갔다가 물리시면은 또 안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스윙 중기 지금은 scalping 단타하는 자리지요. 그래서 장중에만 scalping 단타 하시고요. 지금 양자 컴퓨터에 지금 수급이 쏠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단타로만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요. 혹시라도 눌리면은 이런 것들 얘나 KCS나 이런 것들 눌리면은 이런 것들 한화 시스템이죠. 한화 시스템 이런 것들 얘처럼 이렇게 따라가면 안 되죠. 이것도 이런 데 아래에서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따라가면 다 물렸잖아요. 이렇게 내려오면 지금부터 한화시스템 이런 것들 여기서 분할 매수 이렇게 하면은 중간에 이렇게 저는 561선까지 이렇게 분할 매수 한번 해보세요. 561선까지 이렇게 분할 매수 해보시면은 얘는 언젠가 한번 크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기회를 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은 이렇게 하셔야 된다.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가지 마시고 이렇게 눌리면은 아, 기회다 라고 하시고 그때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HVM도 오늘 유의미한 흐름이 나왔죠. 얘도 여기에서 해드렸죠. 급등해서 수익 드렸죠. 지금 이렇게 눌린 목인데 지수가 눌리는데도 지지를 하다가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얘도 지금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분류가 됐다. 이런 것들도 혹시라도 이렇게 눌리면 한번 분할 매수해보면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오늘 특징주하고 뭐 이런 것들 보시면서 세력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꼭 좀 보세요. 안 보신 분들 꼭 좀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유의미한 섹터 나온 게 전력기기, 바이오 이런 것들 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팔란티어 요거 분할 매수하셔라. 200달러까지도 저는 그 이상도 생각을 해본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서 팔란티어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렸죠. 이런 것들 보시고요. 자, 그러면은 12월 7일 날 제가 분석해드렸던 비보존제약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지금 여기 이제 추세가 끝나려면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요 장대양봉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다. 요런 자리에서는 한번 분할 매수 해볼 만한 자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런 자리 이렇게 지금 뭐 7,000원을 지지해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요런 자리는 한번 분할 매수, 여기 이탈하면 손절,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자, 오늘 비보존 제약입니다. 비보존 제약이고요. 역시나 세력주들은, 자, 보세요. 지수는 급락을 하는데 얘는 여기에서 놀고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이렇게 관심 가져야 된다. 제가 여기에서 어떻게 해드렸어요? 여기에서 보시면은요, 12월 7일 날 하락장이지만 나는 세력이 있다. 놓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있는 종목들, 자, 12월 7일 날 놓치지 말라고 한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 있는 종목들 다 보세요. 자, 12월 7일 날 요거 아직 ING 중이고요. 이때 현대중공업 잡으셨다 그러면 지금 엄청 수익이죠. 지금 단기간 안에 두산밥캣 끝났을까요? 아직 안 끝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서진시스템 요것도 얼마 전에 오늘도 쌌죠. 지금 약수익이실 거예요. 서진시스템 이런 것들, 자, 보세요. 이런 것들 이제 이렇게 고개를 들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두산밥캣 이런 것들 지금 ING 중입니다. 지금 ING 중이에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요. 뭐 T3 뭐 이런 것들 예전에 수익 드렸던 종목 이런 것들 잘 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대현 이런 것들 지금 잘, 오늘도 뭐 몇 프로 좀 쌌습니다. 이런 것들 뭐 7% 정도 쌌는데 이렇게 잘 가잖아요. 이런 것들 위주로 하시라고 다 여기에서 분석해 드렸죠. 루닛도 쌌죠. GNC에너지 뭐 이런 것들 다 쌌습니다. 코오롱 티슈진도 쌌고요. 아무튼 이런 것들 아직 다 안 끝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보시면은 비보존제약. 자, 오늘 여기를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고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쌌고요. 시간에서도 상한가 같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보유자의 영역. 요거 한번 이렇게 장대 뭐 10,000원 터치하고 이렇게 내려오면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전략 잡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비보존제약 비마약성 진통제 허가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수익 축하드려요. 자, 여기 있는 종목 아직 안 간 종목들 관심 가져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하락장에 이렇게 세력이 있다라고 했던, 놓치지 말라고 했던 종목들입니다. 수익 축하드려요. 그리고 예전에 세력이 있다, 여기에서 라이프시맨틱스가 여기에서 분석을 해드렸거든요.
요거는 조금 잡주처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돈으로는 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바이오 중에 라이프시맨틱스인데 요거는 좀 여기에서 제가 제시해드린 여기에서 손절가는 이탈을 했습니다. 여기 3,000원 손절 라인 잡으라 그랬는데, 그런데 역시나 세력주들은 다시 이렇게 흔들더니 지금 121선 이렇게 맞고 이렇게 급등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세력주들은 이렇게 다시 눌리면 제가 분석한 세력주들은 그래도 적어도 50% 이상, 50%일까요? 한 60% 이상은 이렇게 급등을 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은 혹시라도 이렇게 눌리면 한번 잡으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라이프시맨틱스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오늘 볼만한 종목 요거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거 잘 모르는 종목이거든요. 아티스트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입니다. 자, 저는 요게 세력처럼 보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쭉 올라왔다가 지금 뭐 점상한가 이렇게 갔죠. 그런데 얘가 이렇게 떨어지지도 않고 여기에서 지금 장기선 위에서 버티다가 여기에서 또 한번 매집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급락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급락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10,000원 round figure를 지지를 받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뭔가 세게 올라온 느낌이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지금 시작된 여기 얘가 대장인 것 같습니다. 대장. 그래서 이날의 저가 여기를 깨지 않는 선에서 얘가 움직인다라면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뭔가가 세력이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딱 이날의 저가 여기 전략을 딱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기를 딱 잡고 한번 이렇게 전략을 잡으시면 될 것 같다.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혹시 여기 61선을 넘어섰나요? 일단 내일 혹시라도 여기를 위로 넘어서서 시작을 하면은 한번 이렇게 더 한번 삐쭉하고 올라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주 소량 분할 매수 하시고 내려오면 1대 2대 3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한번 쏘는 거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고요. 자, 그 다음에 볼만한 게 snt에너지고요. snt에너지. 얘도 지금 저는 여기에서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몇 번, 한 번인가 세 번인가 분석해드렸는데 이렇게 수익 드렸죠. 그런데 얘가 이렇게 하다가 지금 눌렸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얘는 지금 기준이 어디냐? 지금 여기가 기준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라 그러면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다시 내려오면은 스윙 중기적으로 이렇게 했다가 121선, 예, 이렇게 가잖아요. 121선까지 이렇게 했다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가 나는 121선까지 볼 거야 하는 분들은 아주 소량, 그리고 또 여기 61선 소량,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탈하면 손절, 뭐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짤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단기적으로만 여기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snt에너지 여기 단기 전략, 이런 자리가 스윙 전략이고요. 이런 자리가 단기 전략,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snt에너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하이 리스크한데 코나아이고요.
이재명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눌렸다가 지금 뭔가가 여기에서 이재명 관련주들 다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 언저리에서 스톱한 거 보면은 뭔가 세력이 관리하는 모습처럼 보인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요거는 나는 단기적으로만 볼래 하시는 분들은 요거 정말 단기 여기만 얘가 내려 찍었던 자리잖아요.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고요. 요거 분할 매수 이렇게 잠깐 하시고 여기 이탈하면 여기 2만원까지 눌리기 때문에 요거는 좀 조심하셔라. 여기 얼마냐면요. 이날이 저가입니다. 저가 23,800원이에요. 23,000원 칼 손절을 하시고 이렇게 한번 했다가 지금 여기에서 분할 매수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하이 리스크 하기 때문에 단기 대응 잘 하시는 분들 요것만 하세요. 하면서 대응 늦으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 이런 종목이요. 이렇게 보시고요. 코나아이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종목이 갤럭시아머니트리고요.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얘도 지금 아까 이 종목처럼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처럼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왔거든요. V자로. 갤럭시아머니트리도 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V자처럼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얘도 이재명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재명 관련주일 때 얘는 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뭐 이재명 정책주로 해가지고 한번 올라왔는데 요러다가 한번 이렇게 쏠 수 있지 않을까. 얘는 기준이 되는 여기가 단기 전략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전략. 여기까지 좀 멀잖아요. 지금 여기가. 그래서 단기적으로 저가 7,800원 손절 라인 잡고 7,800원 손절 라인 잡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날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7,800원 이렇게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7,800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거 아까 한화시스템 요거 지금 저는 이렇게 분할 매수할 자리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러다가 한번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한번 갈 수도 있는 자리다. 지금부터 분할 관점으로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종목 바이오플러스.
얘도 뭐 지금 여러 개에서 지금 이렇게 눌렸다가 한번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여기 6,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여기 박스권이죠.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인데 이렇게 분할 매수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다가 한번 요 위에서 가든지 아니면 한번 눌렀다 이렇게 가는지 요 시나리오를 좀 쓴 다음에 거기에 맞게 전략에 따라서 나는 만약에 여기에서 그냥 요 위에서만 여기까지는 보지 않을래 하시는 분들은 요 몸통 안에서 오늘 요 몸통 안에서 놀아야 되거든요. 그런 단기 전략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분할 매수 이렇게 하시면 쏘는 흐름 이렇게 보시고요. 스윙 중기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6,000원 여기 손절 라인 잡고 한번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바이오플러스 이렇게 보시고요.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에스오에스랩이고요. 얘도 지금 여기 강하게 여기 지지하는 라인을 계속 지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수가 급락하는데도 얘는 여기를 지켰다. 여기 똑같습니다. 여기 상한가 갔던 라인, 여기 상한가인가요? 여기가 여기 상한가 갔던 라인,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서 여기 분할 매수 관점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오에스랩. 그리고 전진건설로봇, 얘도 지금 뭔가 여기 61선 여기에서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61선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한번 가는 흐름 보시기 바랍니다. 전진건설로봇. 그 다음에 넥스트바이오메디칼, 얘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35,000원 여기 찍었던 자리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요 61선 손절 라인 잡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스윙은 여기 35,000원 박스권, 그리고 단기는 여기 61선 손절 라인 잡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칼. 그 다음에 마지막 종목으로 링네트고요. 여러분들 링네트는 제가 여기에서 유의미한 흐름이 나왔다. 얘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서 잡아라 라고 했는데 안 내려오길래 전략을 수정해 드렸죠. 여기서 잡아드렸습니다. 여기 21선 요렇게 했다가 한번 간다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잡아드렸던 종목입니다. 근데 얘가 기다렸던 요 자리가 지금 내려왔습니다. 여기 요런 자리에서 지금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요런 자리 4,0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유의미한 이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 그래서 링네트 혹시라도 요 몸통 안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거나 요 561선이 의미 있네요. 그리고 round figure 4,000원이 의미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4,000원은 칼 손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 종가가 4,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561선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561선을 기준으로 해도 무방하다. 만약 여기를 할 경우는요, 이탈하면 손절, 다시 올라오면 다시 관심 갖는 전략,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561선은 저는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링네트까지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